최상급 몇 개예요? 최상급, 최상. 꼭대기 지점 하나예요. 1이라고 적어둡시다. 한 개. 최상급은 여러 개가 아니에요. 백 중에 가장 비싼 백. 뭘까요? 에르메스 백이 몇 천만 원 호가하죠. <clears throat> 제일 비싼 거 하나예요, 하나. 최상급은요, 반드시 옵션이 몇 개 있어야 돼? 3개 이상 있어야 돼. 1, 2, 3 중에서 제일 1. 반드시 여기 셋 이상 밑줄 치시고, 두 개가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그냥 비교하는 거예요. 내가 낫네, 너가 낫네, 더 뛰어나네, 어쩌네. 비교 자체만으로는 최상, 누가 가장 top인지를 결정하지 않습니다. 비교 대상은 반드시 세 개 중에서 하나를 골라야 돼요. 자, 그러면 뒤에 만약에 전치사가 온다면 between이 오겠어요? among이 오겠어요? 뭐뭐 사이에서. Among만 나오겠죠. Between은 뭐야? 너와 나 사이에. 둘 중에. Between 다음에는 A and B. 두 명만 나와요. 근데 얘는 세 명 이상이어야 되니까 반드시 옵션이 여러 개 나와야 되겠죠? 셀 수 있는 단수명사. 복수 형태가 나와야만 합니다. 뭐뭐 중에서. 그래서 하나 동그라미 치고 하나. 최상급은 한 개예요. 응? 그러니까 얘가 주어 자리에 있어. 그럼 단수 동사야, 복수 동사야? 한 개니까 무조건 단수 취급해줘야 되는 거죠. 얘가 주어 자리에 있는 경우에는. 이해되시죠? 자, 그리고 최상급 앞에 주로 뭘 쓰냐? 정관사 the를 씁니다. The 별표. 태양이 영어로 뭐예요? 그냥 sun이라고 하면 안 되고 the sun 이라고 하셔야 됩니다. 왜? 유일하게 하나 있잖아요. 지구 영어로? 그냥 earth 아니에요. 반드시 정관사 the를 붙여줘야 돼요. The earth. 달. Moon이 아니에요. The moon. 유일한 거 앞에는 반드시 정관사 the를 붙여주듯이 최상급 앞에도 반드시 the를 붙여줘야만 합니다. The는 무슨 뜻을 일단 가지고 있죠? 그. 정관사예요. 요 정이 무슨 뜻이라고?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. 대상이. 말하고 가르키고 지시하는 바가 딱 하나로 정해져 있을 때 쓰이는 거예요. The는 범위가 정해져 있을 때. 아셨죠? 그래서 최상급에는요. 이 중에 top 정해져 있잖아. 무조건 the를 붙여야지. The를 안 붙이면 틀립니다. The 별표 별표. 얘가 가장 뛰어나요 라고 했을 때 여기 est를 붙인다라고 했죠? The tallest 1번. 2번 the most.
자, 여기서 퀴즈. Than 붙일 수 있어요? 없어요? Than은 낄 자리가 아니에요. 비교 자리에만 나오는 애예요. 아셨죠? 최상급이랑 같이 쓸 수 없습니다. 요렇게 the est로 쓰든지 the tallest 이렇게 쓰든지 the most expensive라고 하든지 두 개를 같이 쓰면 돼요? 안 돼요? 안 됩니다. The most expensivest 이런 말 없어요. 아셨죠? 요게 헷갈리는 포인트예요. 형태는 요 두 가지 중에 하나로 쓴다.